5만년노오피믹스 um, no, 32카운트 one one side. Side, 4. 인프로 버리밀 1 태그 1 미스다트 1션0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코러 2분의 1톤 3일 사이드랑 미커버 크로스 1션선카운트1 2 3 4 5 6

1드랑 리커버 코4사이드6세 세션 8 카운트 1 2, 3, 4, 5, 6 7 18. 19. 19. 19. 1 리커버 사이드 9 19. 드9 19. 19. 1이 19. 19. 19. 19. 19. 19. 원, 두, 쓰리, 포, 다, 시, 세븐, 에이. 두 컨트, 섹션 원. 원, 두, 쓰리, 포, 다, 시, 세븐, 에이. 섹션 두. 원, 두, 쓰리, 포, 다, 시, 세븐, 에이. 패션 3, 1, 2, 3, 4, 5, 6, 7, 8, 2 13, 4 1 7 18, 19, 1 2 1 2 3 24, 25, 6 7 28, 29, 20, 21, 2 4 1 8 29, 20, 21, 22, 23, 24, 25, 1 2 3 4 5 6 7 1 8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 e v e 시 two, one, two, t h r e 시 three, one, t 그 다음에 리셋트 이어가시면 됩니다. 테스트는 8월 끝나고 6시 방향에서 입시. スウェイウェイ。スウ